한번 로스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그럼요. 그러면 제가 생두를 좀 준비해서 지금 저녁이니까 좀 열량을 좀 세게 갈게요. 저녁에는 기압이 좀 있어서. 네. 이거 한 4 정도. 네.
지금 이렇게 예열을 해놓으면 175도에서 딱 그 온도를 유지하나요?
네. 네. 175도가 되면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요. 계속 유지를 하면서 신호음을 발산을 시켜요.
아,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나타내 주니까 되게 편하네요.
그렇죠.
직관적으로 보기가.
어느 정도 예열이 됐는지를 알 수가 있죠.
네.
콩을 좀 넣어 놓을게요. 스트롱홀드가 기존에 X 버전 이전에 있던 뭐 프로 버전이라든지 아니면 그 전 버전 같은 경우는 예열 시간이 조금 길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X 버전으로 바뀌고 나서는 10분 이내에 예열이 거의 다 끝나는 것 같아요. 주로 이제 양이 좀 적은 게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좀 향미 발현이 조금 강렬하게 필요한 경우가 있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좀 즐겨 쓰는 편입니다. 지금 생두는 제가 에티오피아 2kg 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로스팅을 하면서 몇 가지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로스팅을 할 때 참고하실 수 있는, 빨리 올라가죠? <laughs>
진짜 빨리 올라가네요.
네.
차이는 많이 없어요. 첫 번째 배치랑 두 번째 배치랑 결과물 차이.
그러니까 이제 똑같아요. 얘네들도 첫 배치, 두 배치 차이 있잖아요. 얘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스마트 로스터기고 프로파일을 그대로 재현한다고 해서 100% 똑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예전에 한번 세미나를 했던 적이 있어요. 똑같은 트랙을 그려놓고 카레이서가 운행을 하는데 이 트랙을 알고 운행하는 카레이서와 앞에 레이서를 따라가면서 운전하는 레이서는 분명히 차이가 있다. 같은 트랙을 같은 시간대에 들어오긴 하지만 분명히 누군가는 거칠게 운전을 하고 누군가는 부드럽게 운전을 했을 것이다. 재현을 해도 기존에 있던 그래프를 따라가는 재현을 하기 때문에 분명히 차이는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한 차이를 줄이려면 앞에 만들어놨던 프로파일이 최대한 변화를 적게 하는 프로파일을 만들어야 한다. 그러니까 막 계속 수치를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바꾸는 게 아니라 저는 100% 한번 투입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 시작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투입이 되는 거예요.
네, 지금 보여지는 저 밝은 램프가 할로겐 열 때문에 밝게 나오는 겁니다. 만약에 할로겐의 수치를 줄이면은 불빛이 좀 약해질 거예요.
지금은 수동 모드인 거죠?
네, 수동 모드입니다. 왜냐하면 수동 모드는 이렇게 누르면은요, 수치가 다 조절을 할 수 있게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상단에 보여지는 부분이 실제 로스팅이 진행되는 그래프 구간이고요. 아랫부분은 저희가 제어하는 컨트롤이 어떻게 제어가 되는지 보여주는 부분이에요. 실질적으로 제가 열풍을 한번 수치를 낮춰보겠습니다. 9에서 수치를 3으로 한번 낮춰볼게요. 자, 보이시죠? 3으로 떨어진 게. 네.
아, 이쪽 요 그래프.
네, 저 빨간색 그래프요. 여기 열풍이라고 써 있습니다.
네.
그럼 다시 제가 안정된 로스팅을 위해서 열풍을 좀 올리겠습니다. 네, 다시 올라갔죠? 네, 그리고 할로겐 같은 경우도 똑같이 한 5 정도로 다운을 시키면은요, 보라색 그래프가 다운이 되죠.
아,
네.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다시 올라가죠. 방금 저희가 열풍을 내렸다가 올렸잖아요. 빨간색 열풍 곡선이 밑으로 꼭 꺾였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죠. 아래 컨트롤 부분에서 조작하는 모든 게 실제 여기가 표시가 되고 그게 위에서 구현이 되고 있습니다. 곡선이 보면은 하나는 내부, 하나는 원두 표면 온도.
원두 표면 온도는 어떻게 측정을 해요?
스트롱홀드 같은 경우는 위에다가 원두 표면 온도를 댈 수 있는 X렌지를 하나 더 장착을 했어요. 그래갖고 최대한 원두와 근접한 위치에서 이 온도를 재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스트롱홀드로 로스팅을 할 때는 이 원두 표면 온도를 참고해서 로스팅 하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하세요. 저는 이제 좀 많이 보는 게 ROR이에요. 이 ROR이 두 개가 있거든요. 원두 표면 ROR하고 일반 ROR이 있어요. 이 상관관계를 잘 맞추면서 로스팅을 하면은 로스팅을 조금 더 안정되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보통 이게 4에서 6 사이, 그 다음에 원두 표면 온도는 6에서 9 사이, 뭐 이 정도를 좀 유지하면서 하는 편이에요.
이 밑에 초록색 선은 뭐예요?
이게 바로 드럼 히터 있잖아요.
아, 네.
이 드럼 표면 온도예요.
아,
그러니까 드럼 히터를 너무 높게 썼을 경우에는 scorched가 날 확률이 좀 높아요. 지금 ROR 값은 계속 4에서 5. 지금 보니까 내부 온도가 조금 낮아요. 이 내부 온도는 아마 외부 지금 영향, 여기가 약간 좀 산자락이잖아요. 그 영향 때문에 좀 낮게 가는 것 같아요. 보통 원두 표면 온도가 한 200도에서 210도가 되면은 1차 크랙이 터지거든요. 지금 평상시보다는 좀 느려요. 저희가 로스터기를 켜고 사실 예열도 거의 10분 안짝으로 예열이 됐다가 올라가니까 아마 첫 배치가 좀 느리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좋은 냄새 나네요.
네. 1차 크랙이 발생이 되잖아요. 그럼 스트롱홀드를 수동으로 로스팅할 때는 이 크랙 버튼을 한번 눌러줘야 돼요. 왜냐면 이 크랙 버튼을 누르면은 1차 팝이 표시가 되거든요. 그러면 그때 DTR이 자동으로 작동을 해요. 그래서 사실 대회 때는 선수들이 이 DTR에 의해서 배출하는 걸 포인트를 많이 잡거든요. DTR 참고를 많이 해요. DTR이라는 건요, 전체 로스팅 시간 중에 1차 크랙이 발생된 시간부터 배출까지의 시간을 전체 시간에서 나눈 거예요.
아까 이 ROR을 4에서 5도 사이에 유지를 해줘야 된다고 하셨는데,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이제 로스팅 스타일이고요. 어떤 분들 중에는 높게 막 6, 7, 8까지 가시는 분들도 있고 막 그래요. 저는 제가 로스팅을 하면서 항상 그 수치를 지켰더니 좀 안정되게 로스팅이 진행이 되더라고요. 1차 크랙 보세요. 280도가 되니까 1차 크랙이 오죠. 1차 크랙이 왔을 때 크랙 버튼을 누르면 DTR이 작동을 하기 시작을 해요. 네, 이때 제가 좀 수치를 조금 조절을 하겠습니다.
blower도 좀 열어주고, 예. 아무래도 팝 소리도 원활하게 일어나고. 보통 1차 크랙이 발생이 된다는 건 커피가 그동안에 열을 몸에 모으고 있다가 압력 차이에 의해서 더 이상 못 버텼을 때 조직이 이제 팽창하면서 터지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직이 팽창을 해서 센터 컷도 열리고 밀도가 약해지면 똑같은 열량이 들어가면 커피는 과발현이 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화력들을 조금 낮춰줘서 커피가 좀 더 안정적으로 열을 받을 수 있도록 열 안정화를 시켜주는 거죠. 제가 브루잉용 커피를 로스팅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DTR을 12%에서 13% 사이 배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12.5, 6, 7, 8 되면 배출할게요. 네. 이제 쿨링이 돌아가는 동안에 내가 로스팅한 프로파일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예. 제가 또 실제 이제 로스팅이 조금 지연이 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가 테스팅하면서 이 부분 있잖아요. 앞부분에서 열풍과 할로겐을 많이 낮췄었잖아요. 근데 이 부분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열량이 밑으로 처지는 거 보이시죠? 예, 이 부분 때문에 사실상 좀 시간이 조금 더 지연이 된 부분이 있어요.
스트롱 원리로 로스팅할 때는 로스팅 시간을 한 어느 정도 하세요?
저는 보통 8분에서 9분 사이 정도를 많이 잡고 있습니다. 더 빨리 할 수도 있는데요. 저는 약간 그 sweet을 좀 더 안정되게 넣고 싶어서 8분에서 9분 정도 잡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에티오피아 커피 같은 경우는 특징 자체가 이미 플로럴하고 acidity한 부분이 많다 보니까 sweet이 부족할 경우에는 그게 좀 날카롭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자극적으로요. 그 부분 때문에 오히려 저는 acidity가 강한 애들은 sweet을 좀 더 넣어주고 sweet이 강한 애들은 sweet을 좀 덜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로스팅을 좀 하는 편이에요. ROR 같은 경우는 1분 동안 일어났던 그 온도를 계산을 해가지고 평균을 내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얘가 열을 많이 먹고 있다, 적게 먹고 있다를 알 수 있거든요. 근데 요걸 가지고 이제 조절을 해줄 수 있는 거죠. 아, 얘는 지금 ROR 값이 높으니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열량을 많이 먹고 있네? 그러면은 화력 조절을 해줄 수 있는 거죠. 평상시에 볶던 것보다 ROR 값이 낮다? 그럼 다시 좀 열량 올려주고. 메인으로 돌아가서 우선은 냉각을 한번 끄겠습니다. 그리고 콩을 한번 제가 받아볼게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되게 주시한 향이 나요.
네, 맞습니다.
Fragrance부터.
네, 에티오피아 커피를 볶는다 그러면 다들 새콤하게 볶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막 라이트 로스팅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얘는 이미 품종 자체도 그렇고 국가 자체가 특징이 새콤해요. 그러면 얘는 달콤함을 좀 추가시켜주면 그 새콤함이 더 어필이 되거든요. 근데 너무 새콤하기만 하면은 사람들한테는 자극적으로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편안한 커피를 만들기 위해서 에티오피아 커피 같은 경우는 오히려 조금 더 로스팅 할 때 sweet을 좀 더 만들려고 추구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스트롱홀드의 장점이 누구나 다 어떤 뭐 챔피언들의 프로파일을 가져다가 쓸 수 있는 스마트 로스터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오히려 또 반대로 되게 조작할 수 있는 게 많아서 더 전문적으로도 할 수 있는 로스터기 같아요.
맞습니다.
장점은 지금까지 이렇게 하면서 얘기가 좀 많이 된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근데 단점이 있었다면 좀 뭐가 있을까요?
아, 네. 사실 로스터기가 단점이 없다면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 저도 스트롱홀드를 테스팅을 하면서 단점을 좀 찾았습니다. 첫 번째 단점은 뭐냐면요, 일반적인 드럼형 로스터기도 로스팅을 첫 배치, 두 배치, 세 배치, 네 배치 반복을 하다 보면 내 그 열이 쌓이잖아요. 열이 쌓이면서 사실 로스팅 프로파일이 변형이 일어나요. 스트롱홀드 같은 스마트형 로스터기도 분명히 로스팅을 하고 나면은 열량이 내부에 축적이 돼 있다가 그게 변형을 일으키더라고요. 첫 번째와 두 번째 배치, 또 두 번째와 세 번째 배치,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로스팅을 할 때 텀을 두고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또 배기 부분, 로스팅을 하고 나면은 여기 chaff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chaff가 쌓이잖아요. 근데 배치가 늘어갈수록 chaff가 쌓이면은 내부 열량이 더 불규칙해져요. 격자무늬로 돼 있다 보니까 이게 고르게 쌓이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집중돼서 쌓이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 연통이 보통은 이런 스테인레스를 사용을 하는데 이쪽은 이제 이런 약간 고무 재질이 있는 약간 이런 재질을 쓰다 보니까 초반에 사용을 하면은 냄새와 연기가 조금 발생이 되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서 로스팅을 좀 많이 하면은 그게 다 타서 증발이 되면은 이제 사라지긴 하는데 초반에는 그런 조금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초기에 전기 증설할 때 증설비가 조금 들었어요. 네, 그 부분. 그래서 전기 로스터기를 사용하실 때는 전기 증설하는 그 비용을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오늘 이렇게 로스터기 잘 설명해 주셔서 구입하실 때 잘 참고하셔서 또 좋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기회가 된다면은 이 외에도 다른 로스터기들이 좀 많이 있어서 제가 다른 로스터기들에 대해서도 한번 또 저만의 어떤 노하우를 풀어 헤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질 수 있도록.
네. 좋습니다.